그냥 샘플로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지도를 요거를 하나를 샀긴 했는데, 여기에 우리 집의 위치를 그려놓고 여기서 보면서 위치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이십삼 년 일월이 벌써 이십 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면은 음력으로 또 일월 일일이 시작이 되죠. 보통 새해가 되면은 많은 분들께서 계획을 많이 세우실 겁니다. 계획을 세우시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도 함께 병행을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계획들이 정말 순조롭게 바뀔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기존 영상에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또 효과를 보고 계시는 방법을 오늘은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보면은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고민하고 걱정만 한다고 해서 그 일이 해결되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 시간에 차라리 오늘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를 조금씩이라도 실천을 해 보시면 이미 많은 분들이 검증을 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삶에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지만은 굉장히 강력하고 빨리 효과를 볼 수 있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소주 개운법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미 오래전에 제 영상의 칠십일 편하고 구십구 편에 자세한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를 한번 더 참고를 해보시고, 이 영상의 요지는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소주 있죠. 네, 이 소주 한 잔을 매일 내 띠에 해당되는 방위에 육해살 방향이라고 하는데, 어, 동서남북에 소주 한 잔을 따릅니다. 네, 요거는 좀 큰 잔이죠. 큰 잔이고 실제 소주 조그마한 잔에 이렇게 한 잔을 따르는 경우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좀 글라스가 큰 잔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술 종류는 뭐 막걸리도 되고 소주도 되고 양주도 되고 뭐 이런 것들 다 되죠. 예, 근데 지속적으로 해야 되니까 되도록이면 좀, 좀 싼 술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대신 안 되는 거는 물은 안 됩니다. 요거는 많은 분들이 이미 검증했습니다. 물은 안 된다고. 예. 그래서 저도 실제로 하고 있는 방법이고 해서 너무 효과를 많이 봐서 여러분들에게 어, 권해드렸는데, 어, 그 전에 실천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효과를 현재 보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립니다. 예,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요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무거워가지고. 예.
<laughs> 육해살 방향이라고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거기에는 육해신께 이 소원을 네, 빌게 되는 거죠. 육해신이라는 거는 나의 방계 조상을 얘기를 합니다. 삼촌, 고모, 이모, 외삼촌, 외숙모 이런 분들 있죠. 직계가 아니고 방계 조상들. 그분들에게 현재 내가 직면해 있는 가장 급한, 네, 빨리 이루어질 수 있는 소원 한 가지를 매일 소주 한 잔을 올리면서 기도를 하는 거죠. 시간은 저는 되도록이면 아침 시간에 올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밤에 이게 막 소주 올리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밤보다는 기운이 세지 않는 분들은 <laughs> 밤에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되도록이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 뭐 눈도 비비지 않고 가서 비몽사몽간에 올리고 소원 빌 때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 그래서 합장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또 말로 어, 하셔도 되고 속으로 하셔도 되고, 대신에 이제 맨 첫 번째 문구를 이거를 딱 정해주는 거죠. 육해신께 빕니다. 어, 요거를 먼저 딱 정하고 내 소원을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 소주잔은 그대로 놔두시고, 그대로 놔두시고 그 다음 날까지 그대로 놔두신 다음에 다음날 소주를 올릴 때 다시 비우든지 아니면 따로 모아가지고 요리에 쓰시든지 아니면 청소할 때 쓰시든지, 그거는 크게 해당 사항이 없죠. 네, 음복을 하셔도 되고 후처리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어, 따르고 다시 소주 한 잔을 올리고, 네, 소원을 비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 따랐던 술을 다시 올려도 되느냐 이렇게 그 댓글을 올려주셨던데 재활용은 안 됩니다. 이걸 다시 따라 가지고 다시 여기서 <laughs> 올리고 어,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근데 남은 술이죠. 새 병에서 술을 따르고 남은 병을 다시 부으면 됩니다. 이거는 재활용이 아니다 아닙니까? 요거는 괜찮은데 했던 술을 따로 모아가지고 대병에다가 모아가지고 다시 그 대병을 올린다, 이거는 너무나 잘못된 거죠. 예. 그리고 기간은 최소 영상에서는 일주일 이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가성비 차원으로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소주 한 잔 해봐야 뭐 한 달 내내 해봐야 뭐 몇만 원 안 한다 아닙니까? 몇만 원도 아마 안 할 겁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일주일이 아니라 최소한 한 한 달 정도는 한번 좀 해보시고, 한 달 동안 했는데 도저히 효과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잠깐 쉬었다가, 아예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잠깐 쉬었다가 한 일주일 정도 쉬었다가 다시 일주일 뒤에 또 시작을 한번 해보시는 거죠. 이 분명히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이 방법은 자율입니다. 본인에게 맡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또 종교가 있으면서 하시는데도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고, 나는 종교가 있기 때문에 아예 요거는 좀 안 할란다 하시는 분도 자율로 맡긴다는 거죠.
하고 안 하는 거는 분명히 네, 본인 마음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육해신께 예, 요렇게 소주를 올리는 거는 옛날부터 그 말이 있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육해신과 친해져라 라는 그런 옛말도 있다는 거죠. 그 근거에 의해서 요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크게 어려운 거 아니다 아닙니까? 저도 어, 제 상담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말씀드렸는데 너무 잘 들어줘 가지고, 제 소원을 너무 잘 들어줘 가지고 더 이상 이제 잠깐 쉬었다가 한다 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효과 차원에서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니까 한번 속는셈 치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지는 거는 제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좋아지는 거니까 한번 속는셈 치고 마지못해 한번 그래 한번 따라 해보자 라고 하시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개운여행이 되겠습니다. 개운여행은 제 채널을 좀 아시는 분들은 그냥 귀에 피가 날 정도로 들으신 내용이 되겠죠. 근데 최근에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도대체 개운여행이 뭐지? 예, 이렇게 철자도 틀리시고 <laughs> 그렇게 하시던데, 어, 요거는 한마디로 바로 운을 바꾸는 여행을 떠나시라고 제가 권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정한 날짜의 시간에 그 방향으로 가시면 운이 바뀝니다. 믿지 않으실 것 같지만 이거는 삼 일 안에 효과가 나타나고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제가 요즘 강력하게 밀고 있습니다. 풍수하시는 분이 무슨 개운여행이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거지만, 이 개운여행은 그냥 그 여행하기 아니고 기문둔갑의 한 방법입니다. 운이 좋아지려면 물론 이제 좋은 길지에서 좋은 양택지에서 생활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그렇게 이사를 하기가 굉장히 힘든 분들이 계시다 아닙니까? 그런 분들한테 권해드리는 방법이 바로 이 개운여행이라는 거죠. 이사가 너무 힘드니까 사시는 동안이라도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해서 어, 말씀드리는 게 개운여행이고, 개운여행은 편안하게 그냥 여행 간다 생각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가서 어떤 행위를 해야 된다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맛집을 돌아다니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거기에 있는 뭐 절을 구경 가셔도 되고, 그냥 거기 가서 잠을 주무셔도 됩니다. 뭐 어떤 행위를 해야 된다 이런 거 전혀 없고, 그냥 편안하게, 대신 이제 기분 좋은 마음으로 편안하게 여행 갔다가 오시면은 삼 일 뒤, 늦어도 칠 일 뒤에는 운이 바뀐다는 거죠. 네, 놀라운 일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또 경험을 하고 계시고 실증을 또 내고 계시니까, 어, 요것도 저를 위해서가 아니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속는셈 치고 한번 마지못해 가보자 하고 결심을 하고 한번 떠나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으니까 한번 떠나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이제 제 영상에서 백팔십 편, 그리고 백구십 편, 백구십오 편, 육 편, 백구십구 편에 어, 개운여행과 관련된 영상들을 올려놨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조금 참고해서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운여행 갈 때 인터넷 지도를 보고 목적지를 정하는데 그게 좀 힘드신 분들은 그냥 우리 종이로 된 지도를 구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인터넷 지도를 너무 편하게 잘 보지만 그냥 샘플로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지도를 요거를 하나를 샀긴 했는데, 여기에 우리 집의 위치를 그려놓고 여기서 보면서 위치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백팔십 편에 보시면 위치 잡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인터넷 지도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이런 종이 지도를 활용을 하셔도 된다는 의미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날짜는 업로드가 되는데 매주 수요일 밤 열 시에 실시간 방송으로 다음 떠나실 날짜하고 시간하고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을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죠. 세 번째는 바로 소원 노트를 작성을 하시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창안한 방법은 아닙니다. 제가 옛날에 읽었던 책이 바로 이 책인데 세 가지 소원의 백 일의 기적이죠. 네. 요거를 읽고 저도 실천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효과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꼭 권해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년 전에 제가 이거를 또 영상으로 올린 게 있습니다. 방식은 뭐냐면 세 가지 소원을 정해가지고, 요거는 좀 목표를 정할 때 기준이 뭐냐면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굉장히 불가능한 일을 정하시면 됩니다. 아까 소주 개운법 있죠. 이 소주 개운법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이루어질 수 있는 소원들을 말씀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소원 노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는 불가능인 그런 소원을 세 가지를 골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조금 네, 보시기가 힘들면 네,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소원을 한 줄에 다 쓰는 거죠. 세 가지 소원을. 그래서 서술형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나는 뭐 어떻게 해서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어, 하루에 세 시간 넘게 써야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최대한으로 어, 단어를 줄여야 됩니다. 예, 단답형으로 좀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샘플로, 이거 제 소원이 아니고 샘플로 이렇게 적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몇 평 아파트 이사, 예, 그 다음에 뭐 월수입 얼마 얼마, 그 다음에 뭐뭐 시험 합격, 뭐 이런 식으로 세 개를 적었는데 한 줄에 이렇게 세 개를 적는 거죠. 이거를 백 번을 써야 되는데 백 줄을 쓰면 됩니다. 백 줄. 요게 지금 한 서른두세 줄 정도 되죠. 요런 거를 석 장을 쓰시면 되는 거죠. 세 페이지, 석 장이 아니고 세 페이지를 쓰시면 백 번을 적는 거죠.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정말 힘든 일입니다. 한번 해보신 분들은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를 또 알고 계십니다. 세 가지 소원을 백 번씩 매일 쓴다. 백 일 동안. 예, 요게 키포인트죠.
그런데 이거를 좀 이쁘게 쓰려고 하면 시간이 무한정입니다. 세 시간도 좋고 네 시간도 좋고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저처럼 이렇게 날려가면서 써야 됩니다. 최대한 빨리 이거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날려가면서 내만 알 수 있는 그런 글씨체로 날려가면서 이렇게 막 쓰시면 되죠. 그러면 한 시간, 뭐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안에 충분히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원노트를 쓰는 시간은 되도록이면은 소주 개운법하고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잠자기 전에, 주무시기 전에, 직전에 이거를 쓰시고 바로 잠자리에 들면 내 무의식이, 네, 제가 눈을 감은 게 아니고 이렇게 잠을 잘 때 내 무의식이 세 가지 소원을, 네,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잠이 들게 되겠죠. 네, 한 번 더 되뇌이기 위해서 주무시기 직전에 이거를 쓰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세 가지 소원을 백 번을 백 일 동안 다 쓰셨다 그러면 최소한 두 가지 소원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이거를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쓰셔도 되고, 아, 힘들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좀 쉴란다 하시는 분은 쉬시면 됩니다. 백 일 동안 다 쓰신 분들은 그냥 그때부터는 진인사 대천명입니다. 내가 할 도리는 다 했고 이제 하늘에 처분을 바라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제 같은 경우도 두 가지 소원이 팔 개월 안에 이루어졌거든요. 예, 이게 빨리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시간을 어, 천천히 두고 이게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 두 가지 소원이 팔 개월 만에 이루어졌고 나머지 한 가지도 또 한 일 년 뒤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총 한 일 년 팔 개월 만에, 예, 세 가지 소원이 다 이루어진 케이스가 되거든요. 근데 댓글에 보면은 굉장히 또 빨리 이루어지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그런 분들은 너무 좋은 일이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어차피 지금 현재로서는 내한테 이루어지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 내 인생에 그냥 적금을 들어둔다 생각하시고 그냥 백 일 동안 쭉 나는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쭉 쓰시면 됩니다. 백 일 지나면 굉장히 희열감이 나오면서 그때부터는 나는 기다리면 되는 거죠. 편안하게 기다리시면 저절로 일이 풀리게 되실 겁니다. 이제 이래서 운을 바꾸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소주 한 잔, 두 번째 개운여행, 세 번째 소원노트. 네, 요 세 가지 올해 꼭 한번 실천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어, 올해부터 다시, 그전에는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꼭 실천을 여러분들과 같이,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 연말에 다 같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까지 한 번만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